안녕하세요 여러분. 혹시 집에 굴러다니는 오래된 5원짜리 동전 그냥 버리시거나 잊고 계신가요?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꼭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지금은 보기 힘든 5원짜리 동전, 알고 보면 황금만큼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다. 왜일까요? 5원 동전은 1991년 이후로 일반 유통이 중단되었고 그 이후로는 한국은행 민트 세트에서만 극소량 제작되었기 때문에 찾기조차 힘든 희귀 동전이 되었습니다. 예를 들어 1966년 미사용 5원 동전은 국내에서는 약 20만 원, 미국 이베이 경매에서는 100만 원 이상에 낙찰된 사례도 있습니다. 정말 놀랍죠? 특히 1995년에서 1999년 사이 발행된 5원짜리는 발행량이 5,000개에서 1만 개 수준으로 워낙 적기 때문에 단 한 장만 있어도 수만 원에서 수십만 원까지 거래됩니다. 실제로 1995년 발행분은 현재 3만 5천 원 이상, 1999년 5원 동전은 무려 10만 원 이상의 시세를 자랑합니다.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이 동전들이 평범한 가정집, 할머니 댁, 오래된 지갑 속에 남아있을 가능성이 높다는 점입니다. 게다가 동전의 상태, 즉 미사용에 가까울수록 가격은 더 올라갑니다. 작은 스크래치 하나 없이 보관된 5원짜리는 수집가 사이에서 금값 이상의 가치를 가질 수 있습니다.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서랍 속, 지갑 속, 책상 서랍 한켠에 잊혀진 5원 동전이 진짜 황금 자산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. 버리지 마시고 꼭 한번 찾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구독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귀중한 정보를 전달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. 금모으기 시민운동본부와 함께 전자책도 제작 중이며 도시광산을 위한 유통 시스템, 앱 개발에 참여하고 싶은 분이나 전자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카카오톡 링크로 연락해주세요. 010-7925-7909로 메시지를 주시면 자세히 상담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